지금 하는 이야기는 병원에서 절대 얘기하지 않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의사들이 이것들을 알려주게 되면 돈이 안 되기 때문이죠. 지금 하는 이야기를 끝까지 시청하시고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병원 갈 일이 줄어들고 건강을 되찾아 행복한 노후를 보낼 거라 장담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재현, 올해 여든다섯 살입니다. 평생을 비뇨기과 전문의로 살아온 의사입니다. 지난 오십팔 년 동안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진료해 왔습니다. 여러분, 밤에 잠을 자다가 화장실 때문에 몇 번씩 깨시나요? 한밤중에 일어나서 화장실에 가는 것 때문에 제대로 잠을 못 주무시나요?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해서 하루 종일 무기력하신가요? 저 역시 환갑을 넘기고부터는 한밤중에 두세 번씩 화장실에 깨는 경험을 했습니다. 의사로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제 몸의 고통이었기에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제 평생의 지식과 경험을 모두 쏟아부었습니다. 제가 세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한번 대답해 보세요. 첫째, 밤에 두 번 이상 소변 때문에 잠에서 깨시나요? 둘째, 화장실에 다녀와서도 다시 잠들기 힘드시나요? 셋째, 아침에 일어나면 충분히 자지 못한 것 같아서 피곤하시나요? 만약 여기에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야간뇨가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증상이 있으면 일상이 힘들어지지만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누구나 건강한 노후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은 특별한 약이나 비싼 치료가 아닙니다. 바로 여러분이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생활 습관 몇 가지만 바꾸시면 됩니다. 꾸준히 한 달만 실천해 보면 확실히 달라짐을 느끼실 거예요. 제가 진료해왔던 환자분들도 이렇게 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거든요. 영상 속 내용을 모르고 지나가신다면 앞으로도 계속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잠을 설치고 낙상의 위험에 노출되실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영상 들으시면 나이 들어도 젊어지는 삶 가능하도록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혜건강뉴스는 여러분들의 건강을 지켜드릴 최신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의 삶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어디서 보고 계신가요? 병원인가요? 집인가요? 댓글에 여러분의 상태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성심성의껏 댓글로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소변을 본다고 하면 나이 들면 당연한 거 아닌가라고 체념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큰 오해입니다. 야간뇨의 주요 원인은 바로 항이뇨 호르몬의 감소입니다. 이 호르몬을 쉽게 설명하면 우리 몸속에 있는 수도꼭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정상적인 경우 밤에는 이 호르몬이 분비되어 소변 생성을 억제합니다. 마치 밤에는 수도꼭지를 꽉 잠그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이 호르몬 분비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일본 도쿄대학교에서 이천십구 년에 발표한 내용입니다. 즉, 수도꼭지가 제대로 잠기지 않아서 잠든 동안에도 소변이 계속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또 다른 원인은 방광의 탄력 저하입니다. 젊을 때는 방광이 고무풍선처럼 늘어나서 많은 양의 소변을 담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방광 근육이 약해지고 탄력이 떨어져서 조금만 차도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는 겁니다. 남성의 경우에는 전립선 비대가 추가로 문제가 됩니다. 전립선이 커지면서 요도를 압박하니까 방광의 소변이 완전히 비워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얼마 안 있어서 또 화장실에 가고 싶어지는 거죠. 여성의 경우에는 출산 후 골반 근육 약화가 주된 원인입니다. 여러 번 출산을 하시면서 골반 바닥 근육이 늘어나고 약해져서 방광을 제대로 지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간단한 생활 습관 교정만으로도 야간요 횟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저녁 여섯 시 이후 수분 제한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만 생각하시는데 국물, 과일, 맥주까지 모두 포함됩니다. 특히 과일은 수분 함량이 높아서 의외로 많은 수분을 섭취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자기 전 반드시 소변 비우기입니다. 양이 적어도 습관적으로 비우시는 게 중요합니다. 방광에 조금이라도 소변이 남아 있으면 밤중에 깨게 됩니다. 세 번째는 방광 훈련법입니다. 낮에 일부러 소변을 참는 훈련을 하여 방광 용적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처음에는 십 분부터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일부 어떤 분들은 물을 아예 안 마시면 된다라고 오해하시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낮 시간에는 충분히 수분을 섭취해야 신장과 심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또한 전립선 약을 복용 중인 분들은 의사와 상담 없이 수분 제한을 과도하게 하시면 저혈압이나 신장 손상 위험이 있습니다. 제가 오십팔 년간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것은 야간뇨는 단순히 불편함이 아니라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심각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수면 부족으로 인한 낙상 위험도 높아지고 면역력도 떨어집니다. 하지만 희망을 잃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을 알고 꾸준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럼 구체적인 생활 습관 교정 방법들을 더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야간뇨를 줄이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생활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약에 의존하기 전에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들이 있습니다. 미국 메이오 클리닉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저녁 수분 제한과 다리 올리기 습관만으로도 야간뇨 횟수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이는 낮 동안 다리의 고인 부종이 밤에 소변으로 전환되는 것을 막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방법은 저녁 식사 후 다리 올리기입니다. 텔레비전을 시청하실 때 다리를 쿠션 위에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두 시간 정도만 해도 다리에 고인 체액이 심장으로 돌아가서 밤에 소변으로 나오는 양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하루 종일 서서 일하거나 오래 앉아 있으면 저녁에 다리가 붓는 것을요. 이 부은 다리의 체액이 밤에 누워 있을 때 혈관으로 흡수되어 소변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다리를 미리 올려서 부종을 빼주는 게 중요한 거죠. 두 번째 방법은 밤 아홉 시 이후 스마트폰과 블루라이트를 차단하는 것입니다. 스마트폰의 파란빛이 우리 뇌를 낮으로 착각하게 만들어서 항이뇨 호르몬 분비를 방해합니다. 잠들기 최소 한 시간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하세요. 세 번째는 소금 섭취를 줄이는 것입니다. 짠 음식은 체내 수분 저류를 유발합니다. 특히 저녁 식사는 되도록 싱겁게 드세요. 김치, 젓갈, 라면 같은 짠 음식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번째는 규칙적인 배변 습관입니다. 변비가 있으면 직장이 방광을 압박해서 소변을 자주 보게 됩니다. 매일 아침 정해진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만드세요. 다섯 번째는 적절한 실내 온도 유지입니다. 너무 춥거나 더우면 잠을 제대로 잘 수 없고 이것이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줍니다. 실내 온도는 십팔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적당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 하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밤에 화장실 가는 게 귀찮으니까 기저귀를 착용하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는 오히려 방광 기능을 더 약화시킵니다. 불편하더라도 화장실에 가는 것이 방광 건강에 더 좋습니다. 또 다른 주의사항은 과도한 운동이나 사우나 후 바로 취침하는 것입니다. 이런 활동들이 체내 수분 균형을 깨뜨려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카페인도 조심해야 합니다. 커피, 녹차, 홍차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하므로 오후 두 시 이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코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맥주 한 잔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알코올은 항이뇨 호르몬 분비를 억제해서 오히려 야간뇨를 악화시킵니다.
중요한 것은 늙으면 원래 그렇다는 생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실제로 야간뇨로 인한 낙상 후 일 년 내 사망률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한다는 대한노인비뇨기학회 자료가 있습니다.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생명과 직결된 문제인 겁니다. 하지만 이런 간단한 생활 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방법들을 실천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작년 봄 제 병원에 박영수님이라는 칠십팔 세 할아버지가 오셨습니다. 영수님은 매일 밤 다섯 번 이상 화장실에 가는 것 때문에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처음에는 나이 탓이겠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점점 잠을 제대로 잘 수 없게 되면서 낮에도 피곤하고 무기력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가족들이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영수님이 제게 오시게 된 계기는 새벽에 화장실 가다가 넘어져서 고관절 골절을 입으셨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큰 수술은 피했지만 육 개월간 재활치료를 받으셔야 했습니다. 그 후로는 예전처럼 자유롭게 걷지 못하게 되셨죠. 처음 오셨을 때 영수님의 모습이 참 안타까웠습니다. 지팡이에 의지해서 조심스럽게 걸어오시는데 얼굴에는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선생님, 이렇게 사는 게 사는 건가요? 밤마다 화장실 가는 게 너무 괴로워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해보니 전립선은 크게 비대하지 않았고 방광 기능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만 항이뇨 호르몬 분비가 많이 줄어든 상태였고 생활 습관에도 문제가 많았습니다. 영수님은 저녁 식사 때 국물을 많이 드시는 분이셨어요. 된장찌개, 김치찌개를 좋아하셔서 국물까지 다 드시고 식후에는 꼭 과일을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그리고 잠들기 전에 텔레비전을 보면서 차 한 잔씩 드시고 계셨고요. 저는 영수님께 저녁 수분 제한, 다리 올리기, 자기 전 소변 비우기 이 세 가지를 실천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처음에는 의심하셨어요. 그런 간단한 걸로 정말 나아질까요? 라고 하시면서 말입니다. 하지만 영수님의 부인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셨습니다. 저녁 식사를 일찍 하고 국물 대신 반찬 위주로 드시게 하고 과일도 오후 네 시 이전에만 드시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저녁에 텔레비전 보실 때는 다리를 쿠션에 올려놓고 보시게 했어요. 첫 주에는 별다른 변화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밤에 네다섯 번씩 화장실에 가셨고 영수님도 역시 안 되는 것 같다며 실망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포기하지 말라고 격려했습니다. 이 주째부터 조금씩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어젯밤에는 세 번만 갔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우연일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며칠 더 지나니까 확실히 줄어들고 있었습니다.
삼 주째에 접어들면서 더 뚜렷한 변화가 있었습니다. 영수님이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덜 피곤해요. 그리고 낮에 졸리지도 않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한 달 후 재검진을 받으러 오신 영수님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표정이 밝아져 있었고 걸음걸이도 훨씬 안정적이었어요. 선생님, 이제 밤에 한두 번만 깨요. 그것도 금방 다시 잠들 수 있어 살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영수님이 다시 살 것 같다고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잠을 제대로 자니까 낮에도 활기가 생기고 손주들과 놀아줄 수 있는 체력이 생겼다고 하셨어요. 육 개월 후에 다시 뵈었을 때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지팡이 없이도 걸어오셨고 요즘은 동네 한 바퀴 산책하는 게 일과가 됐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영수님은 지금도 그 세 가지 습관을 꾸준히 지키고 계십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알려주셔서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고 계세요. 이 사례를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야간뇨는 단순히 불편함이 아니라 삶의 질과 안전을 위협하는 문제라는 것을, 그리고 간단한 생활 습관 교정만으로도 충분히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하지만 영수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저 역시 비슷한 경험을 했고 제 가족도 이 방법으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사실 야간뇨 문제를 가장 절실히 느꼈던 사람은 바로 저 자신입니다. 의사라고 해서 병에서 자유로운 것은 아니거든요. 제가 육십 대 중반에 접어들면서부터 밤에 한두 번씩 화장실에 가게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저도 나이 들면 당연한 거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점점 횟수가 늘어나면서 잠을 제대로 잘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의사로서는 원인을 잘 알고 있었지만 막상 제 몸에 일어나니까 다르더라고요. 밤에 깨서 화장실에 다녀오면 다시 잠들기까지 한 시간 가까이 걸렸습니다. 그러다 보니 아침에 일어나면 피곤해서 환자 진료하는데도 집중력이 떨어졌어요. 무엇보다 제 아내가 더 걱정하더라고요. 제가 밤에 일어날 때마다 같이 깨서 괜찮냐, 어디 아프냐고 물어보곤 했습니다. 결국 저 때문에 아내까지 잠을 제대로 못 자는 상황이 되었죠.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께 권하던 방법들을 직접 실천해 보기로 했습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물을 마시지 않고 식후에 즐겨 마시던 차도 끊었습니다. 그리고 저녁 식사도 국물 없이 반찬 위주로 먹었어요. 처음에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평생 저녁에 차 마시는 게 습관이었는데 갑자기 끊으니까 입이 심심하더라고요. 아내도 국 없이 밥을 어떻게 드시냐며 투덜거렸고요. 하지만 일주일 정도 지나니까 확실히 변화가 있었습니다. 밤에 깨는 횟수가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그전에는 두세 번씩 깼는데 한 번 정도만 깨거나 아예 안 깨는 날도 있었습니다.
한 달 후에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하고 낮에도 피곤하지 않았어요. 환자 진료할 때도 예전처럼 집중할 수 있게 되었고요. 제 아내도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칠십 대 초반에 들어서면서 매일 밤 두세 번 화장실에 가곤 했어요. 처음에는 괜찮다고 했지만 점점 기억력이 떨어지고 낮에 졸음이 와서 견디기 힘들어 했습니다. 저는 아내와 함께 저녁 여섯 시 이후 과일 끊기, 자기 전 십 분 스트레칭 후 소변 비우기, 수면 전 스마트폰 금지를 실천했습니다. 아내는 특히 자기 전에 스마트폰으로 드라마 보는 걸 좋아했는데 이걸 끊는 게 가장 힘들어 했어요. 하지만 삼 개월 후 아내는 요즘은 밤에 한 번만 깨도 다시 곧 잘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무엇보다 얼굴빛이 밝아지고 손주들과 함께 뛰어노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의학적 지식도 중요하지만 실제로 경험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것들이 많다는 것을요. 환자 입장이 되어보니 작은 습관을 바꾸는 것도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의 지지와 격려가 얼마나 중요한지도 깨달았어요. 혼자서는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았는데 아내와 함께 하니까 서로 의지가 되고 격려가 되었습니다. 지금 저와 아내는 이런 생활 습관이 완전히 자연스러워졌습니다. 저녁 식사는 일찍 하고 여섯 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최소화하고 잠들기 전에는 반드시 화장실에 다녀옵니다. 무엇보다 밤에 푹 자니까 낮에 활력이 넘칩니다. 저는 여든다섯 살의 나이에도 여행도 다닐 수 있고 아내와 함께 주말에는 산책도 다니고 있어요. 이런 제 경험을 바탕으로 환자분들께도 더 구체적이고 실질적인 조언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습관이 약보다 강하다는 말이 정말 맞더라고요. 여러분도 포기하지 마세요. 저와 제 아내, 그리고 수많은 환자분들이 경험한 변화를 여러분도 충분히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야간뇨의 진짜 원인은 항이뇨 호르몬 감소와 방광 탄력 저하, 그리고 잘못된 생활 습관입니다. 나이 탓으로 돌리며 체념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저녁 여섯 시 이후 수분을 줄이고 다리에 고인 부종을 미리 빼주고 자기 전 반드시 소변을 보고 밤중에 깼다고 무조건 화장실 가는 습관을 버리는 것. 이 네 가지 작은 실천만으로도 오늘 밤부터 삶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박영수님처럼 매일 밤 다섯 번씩 화장실에 가던 분이 한 달 만에 한두 번으로 줄일 수 있고, 저와 제 아내처럼 푹 잠들어서 활기찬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저는 평생 수많은 환자분들을 돌보며 깨달았습니다. 습관이 약보다 강하다는 진리입니다. 비싼 약이나 복잡한 치료보다도 올바른 생활 습관이 더 강력한 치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가족과 함께 실천해 보세요. 서로 격려하고 의지할 수 있어서 훨씬 쉽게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아내와 함께 했던 경험처럼 말이죠. 내일 저녁부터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건강을 완전히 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든다섯 살의 나이에도 매일 활기차게 살 수 있는 것은 이런 건강한 습관들 덕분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올바른 선택과 꾸준한 실천입니다. 마치기 전에 저는 여러분에게 간단하지만 실천할 수 있는 선언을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래 댓글에 약속의 한 줄을 남겨보세요. 단 한 문장이면 충분하고 그 효과는 강력합니다. 저는 매일 저녁 여섯 시 이후 수분 섭취를 조절하겠습니다. 또는 저는 매일 자기 전 반드시 소변을 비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이 선언을 통해 내가 건강하게 남은 세월을 온전히 살기로 선택한다는 자신과의 조용한 약속입니다. 우리는 흘러가는 세월을 붙잡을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노년을 어떻게 보낼지는 전적으로 스스로 결정할 수 있습니다. 병원에 누워 있을 것인가 아니면 매일 아침 산책을 할 것인가? 평생 수면제에 의존할 것인가? 아니면 꾸준한 좋은 습관으로 자연스러운 숙면을 찾을 것인가? 자녀들에게 의존하며 살 것인가? 아니면 가족에게 모범이 되어 본보기가 되는 사람이 될 것인가? 이 모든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사랑하는 가족, 지인들에게도 공유해서 함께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전달해 주세요. 건강한 노년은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은퇴한 비뇨기과 전문의 의사 오재현, 여러분의 건강지킴이였습니다. 앞으로도 더 유익한 건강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밤부터 편안한 잠자리가 되시길 바랍니다.